차지하고 있어요. 오늘도 많은 팬분들 오셨는데 추천하고 싶은 콘서트 1위, 모든 감정을 담은 진짜 아티스트 1위. <laughs> 아, 또 1위가 있어요. 이 1위는 좀 이게 이분이 아마 선택을 잘해서 그런가? 솔로몬의 선택을? 반장이 잘 어울리는 스타 1위. 일리가 있죠, 여러분? 네, 이름과도 약간 연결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제 마음속 뒤란에서 다시 보고 싶은 뮤지션 1위였습니다. 저는 깊고 감성적인 목소리, 노래하는 음유시인 이솔로몬 씨를 여러분 큰 박수와 환호로 맞아주세요.
이 봄은 한 폭의 그림이 되어 따스한 눈빛을 지울 수 없고 가만히 한참을 바라보면서 당신을 따라서 난 봄이 되네요. 어허허. 봄꽃을 보면서 괜한 울음을 참네요. 바람에 흩날리는 오랜 아픈 날 상처가 많은 가련한 나날들을 다시 돌아봐도 만날 수 없는 날 부족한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 이 봄은 한 폭의 그림이 되어 따스한 눈빛을 지울 수 없고 가만히 한참을 바라보면서 당신을 따라서 난 봄이 되네요. 어허허. 봄꽃을 보면서 괜한 울음을 참네요. 바람에 흩날리는 오랜 아픈 날, 상처가 많은 가련한 나날들에 당신을 돌아봐도 만날 수 없는 날, 부족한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 당신을 사랑해요. 한 폭의 그림이 되어.
자, 여러분 이솔로몬 씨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솔로몬 씨 보려고 울산에서 아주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습니다. 뒤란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멀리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글 쓰고 노래하는 가수 이솔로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벌써 만난 지가 1년이 됐는데 그때 제가 그 무대 뒤에서 솔로몬 씨를 이렇게 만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솔로몬 씨 다음번엔 무조건, 무조건 야외 공연장에 한번 모셔주세요. 좋았죠, 여러분? 또 첫 곡 제목이 한 폭의 그림이 되어요. 막 푸른 초장에 쫙 이렇게 우리가 함께 음악 듣고 나와 있는 듯한 야외 공연장 처음이신데 어때요, 분위기가?
지난번에는 또 실내 공연장 그 나름의 분위기가 있었는데 이렇게 또 밖에서 해보니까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감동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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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치요. 시원하고 뭔가 여러분들하고 마주하고 있는 느낌도 뭔가 좀 이렇게 좀 tension up이 되지 않아요?
덩달아 몽글몽글해지는 그런 기분을 느끼지 않을까.
예. 아. <laughs> 오늘 솔로몬 씨 이런 몽글몽글해진다는데 노래 좀 되겠는데?
<laughs>
예, 이럴 때 노래 잘해요, 가수가. 예, 잘 돼요. 자, 아니, 못 보던 사이에 뭘 이렇게 1등을 많이 했어? 이거저것 1등을 너무 하나도 아니고 여러 가지 1등을 해놨어요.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제가 한 건 아니니까.
아, 1등을 시켜준 거죠?
<laughs> 그죠? 그죠? 시켜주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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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그 1등 중에 <laughs> 그 팬들의 힘으로 갖게 된 1등 중에 어떤 1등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사실 주신 거라 제가 감히 뭐 어떤 게 좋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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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내가 진짜 1등 할 만했다. 이건 내가 갖고 싶었다라는 1등.
그렇지만
예.
마지막에 반장 하니까 <laughs> 이게
<laughs> 반장 못 해봤어?
사람이 자꾸 그런 욕심이 생기네요.
예, 아니, 반장 해봤어요? 못 해봤어요? 학창시절 때.
중학교 1학년 때 한 번 해봤습니다. 한 번.
아, 한번 그래도 해봤는데도 또 그래도 미련이 남나 봐요. 예.
그때 좀 잘했으면 미련이 남지 않았을 텐데요.
<laughs> 반장 하면 좋을 것 같은 연예인 1위. 정말 저도 1위 뭐 이렇게 몇 가지 그런 비슷한 뭐 무슨 1등 1등 해봤지만 반장 하면 좋을 것 같은 연예인 1위는 정말 처음 만나봤고 제가 봐도 근데 반장하면 잘할 것 같아요. 너무 착하고 너무 잘해줄 것 같고 아니야 정말 뭐 내 인생에 도움이 돼줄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여러분 반장 시켜드립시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가요계 반장, 그쵸? 네. 아, 이번 봄에 아주 따끈따끈한 신곡 방금 들으신 한 폭의 그림이 돼요. 여러분 노래 어때요? 너무 좋죠. 한 폭의 진짜 그림 같지 않아요? 첫 무대로 보내주셨는데 노래 제목이 너무 이뻐요.
아, 감사합니다.
곡 소개가 어떻게 될까요?
한 폭의 그림이 되어라는 곡은 제가 원래 글을 쓰는 일을 같이 하고 있는데 항상 봄이 다가오는 3월, 4월쯤에 그 해마다 느껴지는 저만의 감상들이 항상 있더라고요.
네.
그 순간을 노래로 꼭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런 고민을 항상 하다가 해마다 하다가 그걸 상상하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예.
한 폭의 그림이 되어.
아. 곡을 지으셔서 그런지 나는 솔로몬 씨 음악을 들을 때 정신이 없어. 음악에 집중해야 될까? 아, 가사를 조금 더 자세히 들을까? 아니야, 음악이 좋은데? 아니야, 가사도 좋잖아. <laughs> 그쵸, 여러분? 자, 정말 한순간도 놓치기 싫은 그런 곡들입니다. 자, 6월부터 콘서트 하십니다.
맞습니다.
토크 콘서트래요.
맞습니다.
노래가 된 이야기들. 아니, 이런 타이틀을 어떻게 짓는 거야?
맞습니다.
아, 시인, 그래요? 시인인 걸 시인 하셨어요? 좋습니다. 아, 노래가 된 이야기들이라면 저는 저기 아재 개그 쪽의 시인. 그렇죠. 노래가 된 이야기들이라면 이 노래를 썼을 때 어떤 그런 솔로몬 씨의 마음이라든지 그때 있었던 어떤 생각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팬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 노래가 된 이야기니까 사실 노래보다 이야기가 먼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제가 낸 세 권의 책 안에는 지금 창작해 나가고 있는 곡들의 모티프가 된 글들이 항상 있거든요.
예. 아,
그래서 음악은 항상 시각적인 것을 동반할 수 없고 이 글은 청각적인 것을 동반할 수 없으니까 이것을 한 번에 자, 설명해 드리고 좀 읽어드리고 불러드리면 어떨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있어 보였죠?
아니, 정말 반장하세요.
반장 같았나요?
<laughs> 근데 팬 여러분들께 또 이솔로몬 씨 음악을 좀 더 알고 싶으신 분들께는 정말 귀한 시간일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는 또 이렇게 어떻게 매체를 통해서는 할 수 있는 시간과 말이 한정돼 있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근데 그때는 정말 한 곡 한 곡 그 음악들에 담긴 사연들과 이야기들을 그리고 또 글에서 나오는 그 뉘앙스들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줄 수 있잖아요. 또 그러면 요번에 콘서트는 생각이 노래가 준가요?
맞습니다.
토크가 준가요?
그 질문 아주 훌륭한 질문인데요.
네, 저는 훌륭한 질문밖에 안 합니다.
야,
네, 저 반장은 못 돼도 제가 질문은 잘합니다.
제가 미처 준비하지 못한 것을 보면 <laughs>
<laughs> 그냥 실은 드리면서도 둘 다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이솔로몬 씨 음악 들으면서 아, 가사도 좋은데 아, 음악도 좋다. 아, 뭘 더 집중해서 들어야 되지 하는 것처럼 아마 그날 팬 여러분들은 정말 네, 다시 보지 않을, 다시 안 올 정말 좋은 콘서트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6월에 콘서트 하시고요. 또 올해 계획 뭐 팬 여러분들께서 또 기대하실 만한 또 좋은 계획 있어요?
예. 지금은 그 한 폭의 그림이 되어가 5월 달에 발매가 됐고요.
네.
지금 6월 31일자로 또 곡이 나오는 게 하나가 있고 이렇게 달달이 지금처럼 계속 곡을 발매를 해보려고 올해는 그 매일매일 곡 만들고 매일매일 작업하고 그렇게 있습니다.
네. 네. 우리처럼 이솔로몬 씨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이게 좋은 거 계속 내주는 거밖에 정말 더 좋은 게 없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오늘 이 시간들을 아마 꽉 채워드릴 거라 생각이 듭니다. 기대되시죠? 네, 뒤란 항상 이솔로몬 씨 응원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많은 곡 청해 듣겠습니다.
낡은 달동네에서 차분하게 숨죽여 앉아 아무런 말도 할 수가 없어. 소리 없이 오는 버스 창가에 앉아 흩날리는 낙엽을 보며 긴 대교 위를 차분히 넘어가면 한 계절이 가네. 갈 길은 내가 걸어온 길 달라지는 건 없어도 멈춰서서 뒤를 돌아보면 돌아갈 길만 하네. 빨갛게 물들어가네 한강 위로 저 해는 모자란 나처럼 발그레진 얼굴로 어린 날의 나처럼 갈 길은 내가 걸어온 길 분주한 서울에서 지쳐 잠이 들면 내일이 오겠지. 안녕을 바라며. 이어서 다음 곡 제가 정말 아끼는 곡인데요. 항상 무언가를 도전할 수 있다. 지금 단순히 걸을 수 있다. 지금 나는 숨 쉴 수 있다. 이 모든 순간을 찬양할 수 있는 청춘 예찬 들려드릴게요. 문득 내가 든 수저안 식어버린 딱딱한 밥 한 술에 갑자기 네가 스며들면 왠지 모를 그리움 삼켜지지 않을 거친 한 톨의 윤기 없는 상처 눈이라도 씻을까. 먼지 묻은 창을 열어 하염없이 바라보던 우리 동네 총총히 거니는 그네들 모습과 분주히 웃어대는 아이들 여전히 멀어지는 내 하루는 작아진 내 어깨만큼이나 볼품없는 내 골반 쾌쾌한 냄새처럼 주위를 봐 모두 아무렇지 않아. 깊은 밤 꿈꾸던 빛나던 날들은 모두 내 얘기가 아냐. 차가운 눈빛은 날 자르고 채워지지 않을 다른 목마름에 나를 구원해줘. 하염없이 바라보던 우리 동네 총총히 거니는 그네들 모습과 분주히 웃어대는 아이들, 여전히 멀어진 내 하루는 작아진 내 어깨만큼이나 볼품없는 내 골반 쾌쾌한 냄새처럼 주위를 봐 모두 아무렇지 않아. 깊은 밤 꿈꾸던 빛나던 날들은 모두 내 얘기가 아니야. 채워지지 않을 다른 목마름에 나를 구원해줘. 나를 구원해줘. 나를 구원해줘. 나를 구원해줘. 나를 구원해줘. Oh yeah.
I know you're somewhere out there, somewhere far away. I want you back. I want you back. Might never think I'm crazy, but they don't understand. You all I had. You all I had. And I when the stars light on my room, I sit by myself, talking to the moon, trying to get to you. In hope you're on the other side, talking to me too. Oh, I'm a fool who sits alone, talking to the moon. Whoa, I'm feeling like I'm famous, talk of the town. They say I've got mad. Yeah, I've got mad. But they don't know what I know. 'Cause when the sun goes down, someone's talking back. Yeah, they're talking back. And I, when the starlight on my room, I sit by myself, talking to the moon, trying to get to you. In hope you on the other side, talking to me too. Oh, I'm a fool who sits alone, talking to the moon. Hey, whoa. Do you hear me calling? Ooh, ooh, 'cause every night I'm talking to the moon, yeah, still trying to get to you. In Hope you on the other side, talking to me too. No, I'm a fool. I say it alone, talking to the moon. Whoa, whoa, whoa. I know you're somewhere out there, somewhere far away.